가수 임영웅이 빨리 결혼하고 싶다는 꿈을 밝혔다. 지난 26일 방송된 TV조선 뽕숭아학당에 출연한 임영웅은 대표적인 다둥이 아빠 이동국을 만나서 나도 결혼을 하면 자녀들을 많이 낳고 싶다 고 말해 눈길을 끌었다. 이동국은 쌍둥이 자매 제시 재하와 설아수아, 막내 아들 시안이 등 오남매를 뒀다. 임영웅은 5명 정도, 아니면 11명을 낳아서 축구팀을 꾸리고 싶기도 하다 고 말했다. 이에 이동국은 지금부터 노력해야 한다 고 농담을 섞은 조언을 하기도 했다. 임영웅은 나도 빨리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루고 싶은데 쉽지 않을 것 같다 면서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좋은 아버지가 되고 싶었다. 물론 어머니는 내가 부족함 없이 자랄 수 있도록 해주셨다 고 털어놨다. 앞서 지난 18일 유튜브 채널 임영웅에서 임영웅의 어머니가 깜짝 등장해 임영웅의 어린 시절과 관련한 일화들을 설명하면서 아들의 결혼 계획에 대해서도 살짝 귀띔했다. 당시 임영웅의 모친은 아들의 결혼에 대해서 아직 10년이나 남았다. 10년 정도 있으면 아들이 여유, 자기 마음의 다짐과 책임감이 생길 것 같다. 물론 지금도 책임감이 있지만 이라고 결혼 시기를 언급하기도 했다. 뽕숭아학당 임영웅, 허벅지 굵기 22인치로 1위, 꼴찌는 영탁. TV조선 뽕숭아학당에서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가 축구선수 이동국, 국민 오남매와 함께한 뽕숭아 컵을 개최했다. 특히 임영웅은 트롯맨 F4 중 허벅지 둘레 1위를 기록, 웅존심을 지켜 웃음을 자아냈다. 지난 26일 방송된 뽕숭아학당 16회는 닐슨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12.8%로 지난주보다 1.9% 상승하며 16주 연속 지상파, 종편, 케이블 종합 목요일 예능 1위 자리를 지켰다. 이날 방송에서 트롯맨 F4는 이동국에게 받은 사연에 응답, 기습가정 방문을 도모한 데 이어 뽕숭아컵에서 다채로운 매력을 발산했다. 트롯맨 F4는 오남매가 트롯맨 F4에 푹 빠져 상사병을 앓고 있다는 축구선수 이동국의 사연을 접수했던 상황. 이에 트롯맨 F4는 다른 프로그램으로 위장하는 비밀 방문 대작전을 펼치며 이동국 집을 찾았고 영탁과의 만남을 고대하던 이시안을 위해 선발주자로 영탁이 나서 집을 기습했다. 영탁과 오남매가 찐이야를 부르는 동안 밖에 있던 트롯맨 멤버들이 집에 들어서자 오남매는 환호를 질렀고 이수아, 이설아는 행복에 눈물까지 흘리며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이어 트롯맨 F4는 오남매와 케이크를 먹으며 이동국을 향한 팬심을 드러냈다. 특히 이동국을 자신의 영웅이라고 칭한 임영웅은 지금까지 수상했던 트로피가 보고 싶다며 부탁을 건넸다. 트로피가 진열된 방으로 이동한 트롯맨 F4는 수많은 트로피 수에 놀라움을 터뜨렸고 현재도 진행되고 있는 이동국의 축구 인생에 다시 한번 존경심을 표했다. 그 뒤 오남매를 위해 영탁이 추억으로 가는 당신을 선물했고 축구장 교실로 향했다.
임영웅은 축구장으로 가면서 이동국과 단둘이 이동할 수 있는 영광스러운 기회를 얻게 돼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 임영웅은 자신의 축구 영웅 이동국에게 미스터트롯 경연 당시 속마음과 콘서트를 한 소감, 미래 가족계획 등을 털어놨고, 이동국은 트롯이 세대 간의 벽을 허문 것은 대단하다고 칭찬하면서 인생 선배로서 눈앞에 놓인 현실에 충실할 것이라는 조언을 전했다. 이후 트롯맨 F4 위 뽕숭아 FC와 이동국 1인이 대박FC가 실내 축구장 교실로 당당하게 들어선 가운데 각 팀은 Let's Go Together와 바람 바람 바람을 부르면서 뽕숭아 컵을 시작했다. 더욱이 이동국이 최근 재활로 인해 혼자 뽕숭아 FC를 상대하기 힘들 것 같다며 축구로 친분이 맺어진 유소년 국가대표 출신 신유를 초대, 세기의 빅매치가 성사됐다. 본격적인 경기에 들어가기 전 두 팀은 허벅지 굵기 전쟁 킥파워 대결 발리슈 속으로를 사전 행사로 치렀다. 허벅지 굵기 전쟁에서 임영웅은 22인치로 트롯맨 F4 중 1위를 차지했지만 26인치 이동국에게는 패했다. 킥파워 대결에서는 예상 밖으로 영탁이 916점을 기록해 1등을 거머쥐는 대반전을 선사했다. 더불어 발리 장인 이동국으로부터 발리슈 수업을 받으며 트롯맨 F4와 신유는 경기력과 승부욕을 최대치로 끌어올렸다. 몸풀기를 끝낸 두 팀은 뽕숭아 컵 메인 빅매치로 짜장면 100그릇 내기 4대2 족구 경기에 돌입했다. 8개월 동안 함께 호흡을 맞춰온 트롯맨 F4 위 탄탄한 조직력과 뛰어난 축구 실력을 지닌 임영웅이 기대되는 뽕숭아 FC, 그리고 공수를 오가며 경기해야 하는 부담이 있지만 국대 출신 강점을 가진 이동국과 신유의 대박FC가 심장 쫄깃한 족구 경기를 벌였던 것. 결국 13대 15로 대박FC가 승리하면서 뽕숭아 FC가 쏜 짜장면 먹방을 즐기며 첫 체육 클래스를 마무리했다. 뽕숭아 학당은 매주 수요일 오후 10시 방송된다.